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찍어보고 싶었던 앙스타의 이츠누이 룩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굉장히 이 친구들 옷 입히기에 심취해 있거든요. 한번 어떤 옷들이 있는지 보실까요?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이 옷은 이츠누이를 시킬 때 같이 오는 곰돌이 옷입니다. 하얀색 곰돌이 옷이고요. 보시면 발바닥 디테일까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 옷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착장은 이런 캐릭터 색깔에 맞춘 턱받이 의상입니다. 메루카리에서 구매했고요. 되게 활용도가 좋아서 자주 갖고 다니는 의상입니다. 이번 옷은 머리 위에 체리가 포인트인 옷입니다. 리본이나 턱받이 같은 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화려한 편인데 좀 알록달록한 카페에 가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저 머리 위에 있는 체리가 정말 귀여워요. 지금 입고 있는 옷 같은 경우에는 앙스타 이츠누이가 나오는 패티트리라는 브랜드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옷 굿즈고요. 이츠누이에 맞는 이런 공식 의상이 종종 판매가 돼요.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오사카에서 패티트리 팝업 스토어가 열렸는데 거기에 제가 운이 좋게 당첨이 되어서 가서 구입하게 된 굿즈입니다. 아마 그때 팝업 스토어 한정으로 팔렸던 의상이어서 지금 사이트에서는 구매할 수 없는 걸로 알아요. 제가 구입한 색상은 스트로베리라는 색상이고요. 다른 색상도 두 가지 더 있는데 하나는 브라운 색깔, 또 하나는 베이지인데 리본이 민트색인 그런 조합입니다. 최근에 벚꽃도 피고 이래가지고 자주 데리고 나갔던 의상입니다. 이 제품은 아까 보여드린 스트로베리 곰 의상이랑 똑같이 패티트리에서 나온 공식 의상 굿즈입니다. 해당 제품은 팝업 스토어 한정으로 팔았던 제품이고요. 이번에 발렌타인데이 때 팝업 스토어가 열렸어서 아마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나왔던 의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색상은 빨간색, 핑크색, 그리고 민트색이 있고요. 민트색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옷은 팝업스토어에서 또 산 옷인데요. <laughs> 패티트리에서 구매한 차이나풍 의상입니다. 보시면 저 팬더 가방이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은 메루카리에서 구매한 옷이고요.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색상도 굉장히 무난하기 때문에 레트로한 카페나 사실 어디나 잘 어울리는 옷인 것 같아요. 특히 자연 풍경 있는 곳에서 같이 찍으면 더 예쁘답니다. 이 옷은 메루카리에서 구매한 옷이고요. 토끼 모양 저 머리띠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고, 저 멜빵 바지 같은 데에 있는 저 곰돌이가 둘이 세트인 것 같아서 색깔만 다른 느낌으로 사봤거든요. 근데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색깔도 파스텔 톤이고 그래서 그런지 카페에 가면 사진이 너무 잘 찍혀요. 그래서 휘두르마뚜루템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옷이다. 이 옷은 이제 벚꽃놀이 보러 가려고 <laughs> 구매한 핑크핑크한 옷이거든요. 보시면 하트 보석 너무 귀엽고, 네, 프릴 달린 머리띠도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던 옷입니다. 애들한테 너무 잘 어울려서 봄에 자주 데리고 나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구입한 옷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느낌은 되게 고급스러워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옷이거든요. 제가 이 작가분의 옷을 신누이 때 되게 많이 구입했었는데 이츠누이 용도 최근에 팔고 계셔서 냉큼 구매했습니다. 근데 입혔더니 너무너무 애들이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 계절감은 약간 겨울? 가을?
FW 느낌이기 때문에 <laughs> 뭐 FW 때 입기도 하지만 가끔 레트로한 카페 같은 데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옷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츠누이의 룩북을 찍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제가 쫌쫌따리 모은 옷들인데요. 앞으로 더 많아질지 <laughs> 더 많아질 것 같아서 두렵긴 한데 <laughs> 이렇게 귀여운 이츠누이에 귀여운 옷까지 입히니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이츠누이도 잔뜩 보고 싶으니까 SNS에 많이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전 귀여운 걸 좋아하니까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